이게 강황 알지? 그게 들어갔대.
강황이 뭔데?
강황 몰라?
몰라. 아유.
사람 몸에 좋은 강황. 강황 모르니까 승배 줘야겠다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전승 헤이! 부모님을 위한 광고가 들어왔습니다. PLAN A 우아하게 석류, 활기차게 흑마늘. 소비자가 49,000원짜리를 전승배 채널 링크를 통해 구매하시면 단 일주일만 19,900원. 활기차게 흑마늘 29,900원. 오직 전승배 채널을 통해서만 구매 가능하시니까 이번 기회 놓치지 마세요! 내가 엄마를 위해서 선물을 하나 가지고 왔어요.
어. 선물?
왜 갑자기 표정이 엄청 밝아지네?
뭔데? <laughs> 그거 뭐야? 뭐야 이게?
짜자잔!
아, 이거 석류야?
석류즙입니다. 이게 지금 광고가 들어온 거야. 표현을 우아하게 해줘야 돼.
우아하게 석류. <laughs> 아우, 야, 이거 포장 깔끔하니 이쁘다. 근데 이거 얼마야?
19,900원.
우와! 야, 근데 색깔이 왜 이렇게 노래? 석류는 원래 빨갛잖아.
이게 수용성 커큐민. 강황 알아? 강황?
알지, 강황. 그래서 이렇게 노란 거야?
그래. 오.
와, 이거 맛있다. 너무 안 달고 그렇게 달지도 않고 괜찮아. 이거 갱년기 여성들한테는 최고야. 석류가.
그리고 또 있어, 엄마.
또 있어?
활기차게 흑마늘. 이거는 아빠 거.
이거 아빠 거?
29,900원.
우와! 아니, 이건 왜 맛이 더 좋아? 이거 왜 더 맛있어?
아, 그래? 나 맛있다 이거.
응, 너무 맛있다. 요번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많이들 많이 많이 사드세요. 내 친구가 당신 주라고 선물 보낸 거 있어.
친구가? 뭔 선물인데?
가져와 볼게.
친구가 왜 날 줘?
있어, 좋은 거 가져와 볼게. 당신 갖다 주라고 선물로 보내왔어. 봐봐.
이게 뭔데?
열어봐.
<laughs> 뭔데? 뭐야 또 이게? 뭐 이게 무거워?
무겁지? 봐봐.
흑마늘인데? 흑마늘.
남자들한테 좋은 거래.
냄새 괜찮네.
야, 그 전에 이거 흑마늘, 그 일반 마늘 갖다가 전기밥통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온도 맞춰놓으면 한 일주일 됐으면 새까맣게 그 흑마늘 된다고 날들 해먹으라 그랬었는데.
새까맣게 변하지. 아유.
가만 잘 먹는다 그래. 잘 먹겠다고 고맙다 그래.
아니 이거 이제 당신 하나 맛봤으니까 이거 이제 승배 주려고.
왜?
아이 뭐 당신 뭐 이거 먹고 뭐 힘쓸 일이 뭐가 있어.
아, 나 먹으라고 준 거라며.
아 그래도 승배 주게. 줘 뚜껑 줘. 승배 갖다 주게. 줘. 뚜껑 줘. 덮게. 아 뚜껑 달라니까 승배.
아, 나 먹으라고 준 건데 왜 대체.
아이 당신은 뭐 먹을 일이 뭐 얼마나 있어. 나이도 많고 승배 젊은 애가 먹고 힘써야지. 아이고 무거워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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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 승배 주자 이거는.
아이 참. 아, 그런 게 어딨어. 저기 나 먹으라고 준 걸 왜 승배를 갖다 주려고 그랬대.
아 하나 맛봤으면 됐지. 뭐 얼마나 더 먹어. 맛만 보라고 준 거야.
참. 아니 그러면 박스를 주지 말고 이거 하나 덜렁 꺼내다 주지 무슨 그걸.
맛은 어땠어?
아이 맛이야 뭐.
아니, 맛이 어땠냐고. 어? 여보 이거 맛있으면 당신 그냥 주려고. 맛이 어때?
나? 맛 괜찮구만.
아 맛있어? 아 그래? 이거 맛있으면 그럼 승배 줘야겠네. 어? 승배 줘야겠다. 승배 주자.
아, 그 금방 또 나 먹으라고 그 다음에.
아니 맛있다고 하니까 승배 주고 싶어서 그러지. 이게 강황 알지? 그게 들어갔대.
강황이 뭔데?
강황 몰라?
몰라.
사람 몸에 좋은 강황. 강황 모르니까 승배 줘야겠다.
아이고 승배, 아이고 뭐 승배 준다 했다 나 먹으라 했다 뭐 이랬다 저랬다.
아니 맛있다고 하니까는 아들을 줘야 될 것 같아서 그러지.
참.
그럼 이거 흑마늘 당신 줘? 당신 줄까? 아 빨리 말해. 당신 먹을 거야?
아니야 뭐 요즘 뭐 승배 뭐 힘든데 승배 먹으라 그래.
왜? 당신 먹지. 삐졌어?
아니야 그냥 저.
아, 당신 먹어. 이씨, 내가 그냥 장난친 거야. 당신 먹어. 어? 당신 줄게.
아, 얘 요즘에 저기 뭐 이사한이라고 뭐 힘들었는데 걔 주라 그래. 걔 주고 걔 먹으라고 줘.
에이씨, 내가 장난친 거야. 그냥 당신 먹어. 아유, 당신 먹어. 그냥 기운 내. 알았지? 기운 내.
<laughs> 아이 그 참 웬일이래.
당신 먹어. 아유, 승배 젊은 애인데 뭐 안 먹어도 돼. 당신 먹어.
참 맛은 괜찮더라.
어, 맛있어. 나 두 개 다 먹었잖아. 나는 석류도 왔어.
그래?
어, 나는 석류 먹고 당신은 흑마늘 먹고 그러면 돼. 맛있더라고.
아이고 그 고맙다 그래. 이따 전화해서 잘 먹겠다고.
그래.
아이고, 다녀왔습니다.
어디 갔다 와?
아빠 오셨어?
응.
어?
어디 갔다 와?
아유, 잠깐 친구 있다 그래가지고 커피 한잔 마시고.
어, 음,
어? 이거 뭐야? 활기차게 흑마늘?
음.
아, 이거 엄마가 아빠 드시라고 선물한 거야?
아니야, 이거 내가 너 주려고 사온 거야.
어? 내 거야?
그래,
아, 이거 흑마늘 내 거야?
그래.
아니, 이거 남자한테 이거 좋은 건데 아빠 드리지 왜?
에이, 아빠가 힘쓸 일이 뭐 있어? 너 가져가서 힘쓰고, 너 힘쓸 일 많잖아.
아, 이거 내 거야?
응, 가져가서 먹어.
아빠 거는 없어?
아이, 아빠는 안 먹어도 돼. 아빠가 먹고 힘쓸 일이 뭐가 있냐.
아, 그래?
어, 너 가져가서 먹어.
내가 먹어도 되나 모르겠네.
어, 가져가서 먹어.
흑마늘? 저기 갖다 놔야겠다.
어,
잘 먹을게요.
그래.
아니 뭐 나 먹으라고 뭐 그거 한번 해달래도 안 했더니.
아빠, 그냥 이거 아빠 드세요. 흑마늘.
아니 왜 아까는 뭐 엄마가 넣어준다고 샀다 그러던데.
아, 엄마가 나 주려고 산 거야?
어.
그럼 됐어, 그럼 내가 먹을게.
야, 아니 줘봐.
어?
줘봐. 아, 너 안 먹는다며.
아니, 그럼 아빠 드시라고. 왜?
아니 엄마가 너 먹으라고 저 샀다는데 얘 안 먹어.
아, 엄마가 나 먹으러 산 거야?
응. 아, 이거
아, 됐어. 그럼 아빠 됐어. 그럼 내가 먹을게.
뭐야?
아, 내가 먹을게 그냥. 아니, 아빠 어떻게 하실 거예요?
아니 그거.
이거 드실 거예요? 안 드실 거예요? 내가 그냥 가져가? 내가 먹어? 아니면 아빠 드실 거예요?
아, 나는 내가 먹으려고 했더니 내가 뭐 넣어준다고 너 샀다고 엄마가 그러던데.
얼른 뺏어.
어?
줘봐.
<laughs> 이거 원래 처음부터 아빠 거야.
참. 왜 넌 안 먹어? 근데 뭐 얘 준다고 저기 봐.
그리고 이거 엄마 친구 보내준 것도 아니야.
<laughs>
아니, 하나 또 드셔?
어, 아까 하나 먹었는데 맛이 괜찮더라고.
어.
아니 뭐 얼른 먹어야지.
아니, 그렇게 먹으면 안 되죠. 아껴 먹어야지. 몸에 좋은 거 빨리 많이 먹으면 안 돼요.
아니야, 이거 저 엄마가 너 싸주기 전에 빨리 먹어버려야지. 아, 이거 맛이 괜찮더라고.
아니, 엄마가 날 뭘 또 싸주겠어?
아, 누가 또 알아.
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